그러니까 저는 서울 김이고요. 당신은 누구세요?
현우예요.
자, 오늘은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 잘해요. 자, 제가 하는 플레이입니다.
저기요?
네? 하고 있는데 왜요?
뭐예요?
하고 있잖아요.
언제 끝나요?
몰라요. 따!
죽었습니다.
182, 거의 200까지 갔네요.
자, 저는 200까지 넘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하는 플레이입니다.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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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자, 100입니다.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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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자, 그럼 현우님 신기록 돌파하고 있습니다.
182, 190인가요?
이겁니다. 자, 200입니다. 돌파했고요. 현우님 신기록 돌파했고요. 그쵸?
저도 방송 찍을 거예요. 거지 키우기.
저는 무한의 기차 고수입니다. 자, 제 최고 기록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오늘 뭐예요? 거지 키우기?
무한의 거지 기록이?
거지 키우기 하고 있는데요.
자, 이게 사기입니다. 이게 진짜 사기예요.
아프다.
네? 근데 렉 걸리네요. 방송 찍으니까.
여러분들, 과자 먹고 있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치즈포인트 들어갈까요?
이거는 플레이입니다. 자, 죽었고요.
저번에 작품이 나오는 게 전리품인데 제가 이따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바로 뭐 할 거냐면,
아니, 엄마. 그냥 죄송해요. 여기 집 보이시죠? 집.
뚠뚜루루루루.
여기 들어가면요. 이거 올려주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올려줍시다. 그러면 오늘은 어제 일 조금 해봤는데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저희 자산을 또 보여드릴게요.
자, 클래시 로얄에 들어가고요.
자산 800원. 자, 그러면요. 자산을 들어가서 자산을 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이만 빠이.
와이파이가 안 되네.
네?
자, 지금 전투하는 거 보세요. 저기 현우님, 저 베이비 드래곤 한 장만 주세요.
뭐?
베이비 드래곤 갖고 있어. 안 나와. 현우님이랑 같이 덮일까요? 같이 하면 질 것 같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제 옆에 있는 분은 누구시죠?
됐다.
제 옆에 있는 분은 누구시죠?
저요? 서울김예다요.
오늘
해군대를 막자. 난, 왜? 아다라라라라라라라. 오케이. 형 가까이는 아니야. 자, 해고 자이언트, 자이언트 해골 잡아가고요. 미니언으로 공격하죠. 미니언은 하늘에서 공격하니까 발키리는 땅에서 공격하잖아요.
여러분들 게임 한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격 못해요. 발키리를 꺼내고요. 아, 베이비 드래곤이 나오네요.
베이비 드래곤 저도 없어요.
있잖아요.
없는데요? 베이비 드래곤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있잖아요.
예? 있어요? 저 몰라서요.
<laughs> 원래부터 알고 있었어요.
자, 여러분들
창고리
탈 때.
고블린 오두막 설치해주고 그 앞에 고블린을, 해군자이언트 또 나왔네요.
자, 인퍼노 타워를 깔도록 하겠습니다.
해군대 막아주고요. 다다다다다다다. 뻥! 자, 미니언으로 막아주고요. 냐냐냐냐냐냐. 저희 한 방 먹어주고, 이 텅. 청고블린으로 날려주고. 머스킷병은 제가 안 넣었어요. <laughs> 압박하고 눌렀어요. 미니언 꺼내주고, 내 걸리네요? 오, 계속. 아, 와이파이가 잘 안 되네요. 안 됩니다. 아우. 아니, 뭐죠? 벌써 쌌네요?
여러분들 와이파이 때문에 질 것 같은데.
아, 렉 걸려요, 자꾸. 저 하나 공격할 게 없어요. 응? 여기 와이파이가 잘 안 되는데요?
저도 안 됩니다. 실합니까?
그럼 클래시 로얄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